30년 전 저는 군대에 갔습니다. 엄마한테 편지를 썼습니다. 한 달에 한 번? 아니, 두 달에 한 번? 잘 기억이 안 납니다. 별로 안 썼습니다. 귀찮았습니다. 엄마, 잘 지내요. 저도 잘 있어요. 짧게만 썼습니다. 2년간 12통 정도? 30년 후 엄마가 돌아가셨습니다. 75세. 엄마 방을 정리했습니다. 서랍을 열었습니다. 봉투가 나왔습니다. 오래된 봉투. 열어봤습니다. 제가 쓴 편지였습니다. 군대에서 쓴 편지 12통. 전부 있었습니다. 30년 전 편지. 종이가 누렇게 변했습니다. 잉크가 바랬습니다. 엄마 잘 지내요. 저도 잘 있어요. 밥 잘 먹고 있어요. 짧은 편지. 대충 쓴 편지. 그런데 엄마는 30년간 버리지 않았습니다. 한 통도. 봉투 겉면에 엄마 글씨가 있었습니다. 민수 군대 편지 첫 번째. 민수 군대 편지 두 번째. 12통 전부 번호가 매겨져 있었습니다. 엄마는 제 편지를 하나하나 번호를 매겨서 보관했습니다. 30년간. 편지 맨 밑에 엄마 메모가 있었습니다.
아들, 편지 30년 됐다. 종이가 누렇게 변했어. 근데 못 버리겠어. 이게 얼마나 소중한데. 민수가 20살 때 처음으로 나한테 엄마 잘 지내요라고 쓴 거야. 한 통 한 통이 다 보물이야.
저는 30년 전 대충 썼습니다. 엄마 잘 지내요. 다섯 글자. 그게 다였습니다. 그런데 엄마한테는 그게 보물이었습니다. 30년간 한 통도 버리지 못하고 서랍에 넣어두고 매일 보셨을 겁니다. 저는 30년간 엄마한테 편지를 안 썼습니다. 군대 끝나고 나서 단 한 통도. 전화도 가끔, 엄마 바빠, 나중에. 엄마는 30년 전 편지를 매일 꺼내보면서 기다렸을 겁니다.
민수가 또 편지 쓰려나?
이제 와서 알았습니다. 너무 늦게. 당신도 모르는 진실이 있을지 모릅니다. 지금 말하세요. 늦기 전에.